No one but you. He my... 신랑 이재용군과 신부 김윤혜양이 오늘 하나님 앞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거룩한 결혼 예식을 행하여 피차 엄숙히 서약하였으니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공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재영이너무너무 사랑하고 잘 살아. 사랑해. 우리 예쁘게 잘 살자. 축하한다 사랑해. 사랑해. 재영이 어, 인혜언니 결혼 저 너무 슬라이. 축하하고 저... 우리 2년 오래오래 함께하자 네. 언니 결혼 유하. 축하해 축들려요 내가 언제나 기도할게 잘 살아 축하해 축하해요 축하해, 축하해요. 축하해. 어, 오래오래 like a No one but you Here hold my heart Stranger sound Gets around us too In between us sparks You come and go Like a monsoon 앞으로도 같이 재밌게 같이 살아 보자, 사랑해. <laughs>